커피를 마시러 잠깐 스타벅스에 들렸어요. 저희 언니가, 언니랑 오빠랑 놀러 왔는데 저희 언니가 요번에 설날 선물로 너무 너무 독특하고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기똥찬 아이템을 선물로 줬어요. 그래서 너무 제가 소개를 꼭 해주고 싶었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주 짧게 잠깐 선물 리뷰를 한번 할게요. 제가 소개할 첫 번째 아이템은요. 두 번째 소개할 아이템에 비하면 조금 평범한 선물이에요. 요거. 요게 라이트닝 leather 케이블이라고요. 어, 아이폰 세븐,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세븐이랑 컴퓨터랑 연결해주는 케이블인데요. 다들 뭐 이런 거 하나쯤은 다 있잖아요. 그죠? 케이블 선. 그런데 일단 여기서 봐도 디자인하고 색깔이 너무 독특하고 예뻐요. 그래서 헉, 예쁘다. 요거, 아이고. 그리고 요렇게 간편하게 묶을 수 있게 레더 가죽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. 어, 센스 있어. 여기 브랜드는 LAB.c. 맞지? LAB.c. LAB.c. 여기 있고, 그리고 케이블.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아요. 진짜 예쁘다. 케이블 선이 음, 갖고 싶게 만들었어요. 한번 연결해볼까요? 노트북도 가져왔는데. <laughs> 일 점 팔 미터예요. <laughs> 세상 어디든지 연결할 수 있는. 여기다가 나 잠깐 갔다 올게. 괜찮다. 잘 쓸 것 같아요. Thank you. 더 특별한 선물은요, 따로 있어요. 이거. 그냥 나무 네 개가 아니고요. 뭐냐 하면은 이거 보시면 백 퍼센트 아실 거예요. <laughs> 이 사인을 모르는 한국인은 없지 않을까요? 백도. 언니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인두로 불로 지졌어요. 아예 백도를. 핸드메이드 윷. 정말 나무를 직접 산에 가서 캐서 <laughs> 찾아서 varnishing하고 다 뭐 하고 뭐 용어는 모르겠어요. 다 갈고 부드럽게 해서 뭐 니스칠해서 이렇게 만든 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을 윷. 스타벅스 커피 내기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스타벅스라서 단판 승부. 개. 개. 개.
개.
왔어.
꼴찌가 다 사는 거지?
아, 그렇죠.
도.
아, 그렇지. 내가 할게.
도 나오면 되는 거잖아.
아, 그래, 어. 아, 개다. 개다. 이러면, 어, 어? 박빙인데 흥미진진해지고 있어요. 개.
벌은 잘 안 나오는데. 왜 이래? 둘이 무슨 부부 아니랄까 진짜. 좀 난 또 따라해야지.
잘 먹을게. 프라푸치노 먹어야겠다.
내기는 졌지만 이 윷은 정말 최고예요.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이거 이거 <laughs> 백도 어떻게 해야 돼?